사실 이제 두 분께서 그 같이 이렇게 작품을 하신 건 미생이라는 작품, 드라마 미생. 저는 이제 한국 영화계의 어떤 이런 파문을 일으킨 씨네 이십일과 <laughs> 한국 영화계에 진짜 또 마찬가지의 어떤 그 파동을 일으킨 두 배우분과 마찬가지로 드라마계에는 미생이라는 작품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제작 환경부터 시작해서 배우의 발굴, 그리고 또 컨텐츠의 내용 어느 한 박자 놓치지 않고서 가장 드라마의 새로운 역사를 쓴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두 배우분들도 그 작품에 참여하셔서 사실은 이제 배우로서 가지는 어떤 자부심과 또 어떤 변화 같은 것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지점들이 미생을 하시면서 좀 발전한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는지.
미생의 최대 수혜자는 사실 뭐 한성률이죠. 예, 변요한 씨. 예, 근데 그 한성률 캐릭터가 어, 뭐 이런 얘기는 뭐 많이들 어, 들으셨고 보셨을 테지만 기사를 통해서 근데 변요한이란 배우를 통해서 나오지 않았더라면 아마 다른 방향의 미생이 되지 않았을까.
맞아요. 한 다섯 분 계시는 것 같아요.
저도 이제 같이 부딪힌 씬들은 없었는데 이제 그 드라마를 보면서 어, 저렇게 다양한 그 액팅을, 그러니까 액팅의 색깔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에서 굉장히 놀랐습니다. 그 지금 변요한 씨 나이 또래든 또 위든 아래든 그 다양성에 대한 표현력에 대해서는 아우 제가 와 말도 안 돼 진짜 unbelievable 막. 아, 저는 저의 미생 이후의 변화는 주유소 갔을 때 아, 최 전무님 하면서 이제 드링크제를 그 주유원들이 <laughs> 좀 가져다 주고, 예, 족발집에서는 족발 좀 싸게 해주고 뭐 그런.
무서워서. 아, 네. 스타 유명세를 데뷔 지금 몇십 년 만에 다시 노리시는 거네요.
근데 집 촬영장 뭐 족발집 이렇게 그 행동 범위가 한계가 있어가지고 아직 실감을 못 하고 있습니다.
행동 반경이 굉장히 모범생 라인으로. 그 변요한 씨는 미생이라는 드라마 어, 어떠셨는지.
저는 엄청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과감하게 얘기하면 팬분들을 만난 것도 어떻게 보면 미생을 통해서 이제 처음으로 만나는 순간이었고, 그 무엇보다 이제 저는 이제 연기자니까 어, 저 스스로도 그냥 감사하고 뿌듯하다고 생각한 건 좋은 선배님들, 정말 훌륭하신 오랫동안 연기하신 선배님들과 같이 한 작품에서 호흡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벅찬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어, 그러면서 이경영 선배님도 뵙고 족발집도 가고 오늘 이 순간
정말,
저희 족발집 홍보하러 나온 것 같아요.
아니 정말 그 족발집의 맛이 너무너무 궁금해지는데요. 그만큼 네, 중요한 한국 영화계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족발집 사장님께도 감사를 좀 드리고.
아, 여기 오신 분들도 만약에 일산 오셔서 그 종로 족발에서 이제 가실 기회 있으면은 그냥 제 이름 대고 그냥 드세요.
아, 아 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있고
네.
시간 가는 줄 몰라요, 거기 있으면.
아니 근데 이렇게 족발집에.